450이에요. 오늘 오늘은 집 보러 가는 컴퓨터일거에요 앞에 운전하시는 아프리카 TV의 베트남 아내 형님이 오늘 집 보러 간대요. 같이 따라 나오고요. 로컬집 어떻게 구하는지 가격대비해서... Hùng, cái này đang ở đâu đây? thế đang ở chỗ nào mà lại chuyển đi? hoàn trăng chuyển. anh cái, cái đơn của anh anh anh, anh cho anh đi, đi là anh giới thiệu bạn đi sang cái anh bạn anh ấy đi làm công an. phù hộ gì cô ý? đó. Một người cũng biết là ở đấy mấy tháng không đi à? một thần đó mà. mấy người ở ở mình á? bên mình thì về... phòng này phòng này thì cũng đưa ok chứ.

이게 베트남 돈으로 630만 동. 그리고 30만 동더 내면은 세탁기 설치해준다고 하네요. 삼, 한국 돈으로 30만, 40만 원 조금 안 되는 가격? 나오는 것 같아요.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더 좋은 방. 요번 달 말에 나오는 방은 한국돈 40만원. 40만원 좀 넘고, 40만원 좀 넘고, 방 크기 1.5배 정도의 시설이 훨씬 좋아요. 코드도 이렇게. 이런 느낌. 4층이고요. 엘리베이터 있고요. 위에 CCTV가 항상 저렇게 끝에 지켜주고 있고, 와이파이도 빵빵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전기세는 1 k w 와에 3,800동이고 공동관리비. 여기 전기세 아니죠? 엘리베이터, 와이파이, CCTV 이런 거 유지비. 그리고 전구 나가면 전구도 갈아준대요. 그거 합쳐서 35만 동 플러스 되고. 물값 10만동 다 합쳐서 40만 동. 원래는 50만동인데 5만동씩 깎아줘서 40만동에 지금 협상이 체결됐습니다 아 이거. 예전에 같이 우리 계약해 본 사이라고 할인 엄청 많이 해줬어요 <laughs> 이렇게 협상 성공. 네개 있어요. 이거 이거 네개 있어. 요 멀티 퓨. 만원리네라라인오 계약서 작성. 계약서가 영어 베트남어 두 버전으로 돼 있어서 없는데 계약서를 외국인이라고 영어 버전, 베트남어 버전 두 가지로 하고 있어요. 깎기도 많이 깎고, 6천동 내물맥이고, 만동이래요. 만동 내물맥이었어요. 화장실 확인. 물잘 내려가나 확인해봐야죠. 순간 온숙이 있고. 집 자체가 리모델링 한 다음에 첫 집이라고 스위치 같은 게 지금 약간 깔끔하게 돼 있어요. 요즘. 요즘 집처럼. 음.. 여기 이렇딱 해서 얘도 깔끔하게 사용하지 않은 듯 집은 조금 사용을 했는데 이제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가구들이 새거괜찮죠요 냉장고도 새거 TV도 LG 거새거 계약 잘 했습니다 계약서 확인의 시간. I am the one I am. I am 해서 e o n 계약서 m I a 계약서 e one I am. I am the one I am. I am the one I am. I am the one I am. I am 그있이 어, 쾅쾅 쾅. 엘리베이터도 잘돼 있고요. 카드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사람만. 체크하고. 이렇게. 오토바이 주차장 넓게 완비되어 있고요. 쿵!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 우리 친구 한나오이가 도와줘서 잘 됐습니다 이렇게 집보기 끝! 현재 지금 전기 몇으로 돼있어서 오늘부터 체크한다고 해서 전기 한달 후에 얼마나 썼는지 확인할 수 있는 사진을 건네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입자와 그외한명 정도 더 출입할 수 있게 출입문 열수 있는 지문을 등록해 줄 차례예요. 지문 인식해서 이렇게 문을 열면 돼요. 사는 사람들만 한 사람 앞에 두명 정도씩 이렇게 해줘요. <laughs> 내일이면 이사 올지. 건물 깔끔하고 좋아요. 바이바이. 안녕, 내일 봐요. 우리는 띠배냐?